이 세상이 시작된 것은 창세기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마다 참 보시기에 좋았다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이라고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은 아름다운 세상입니다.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시고 우리를 만드신 목적은 더불어 사는 기쁨이 충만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기를 바래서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많은 아름다운 찬양의 이야기들이 넘쳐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린다라는 말을 입술로 찬송으로 기도로 많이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찬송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이 드러나게 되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 주변에 하나님의 선하시고 아름다운 세상이 파괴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은 얼마나 아파하실까 하는 생각에서 안타깝기만 합니다. 자연은 인간의 욕심을 따라서 파괴되어서 이젠 우리에게 재앙으로 다가오고 있고, 인간관계는 이제 더불어 사는 세상이 아니라 자기 중심의 이기적인 태도 때문에 사회 곳곳에서 질서가 무너지고 인간관계가 무너져 불신과 반목에 넘쳐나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과연 이런 세상 속에서 이 지구를 지키고 환경을 지키고 인간관계를 지켜내서 정말 하나님의 창조물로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그렇게 해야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따라가는 그리스도인이라 고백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분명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부를 때 달라야 됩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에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 그랬습니다.
안디옥 교회 교인들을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불렀다는 것이지요. 그 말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사는 사람들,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저들은 우리와 다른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 불렀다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의 삶 속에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게 불려질 때에, 그렇게 인정받을 때에, 자식이 잘 됐을 때에 부모가 기쁜 것처럼, 부모가 영광을 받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나로 말미암아 내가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내 말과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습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모습이 드러나는 것이죠. 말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그래야 진짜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거짓과 위선이 끼어들 틈이 없습니다. 오직 우리의 진심과 진실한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이것을 무척이나 어렵게 생각합니다. 신앙생활 하는 것을 쉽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늘 하나님께 죄송하다고 얘기합니다. 늘 반성한다고 얘기합니다. 회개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은 여전히 변화되지 않습니다. 자신감을 잃어버리고 우리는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그 길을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첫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선행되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로 맺어져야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는 것이지요. 어머니의 품 안에 있는 아기들은 어느 나라에 가든지 간에 잘 살고 못 살고에 상관없이 평안하고 걱정이 없고 행복합니다. 엄마 품에 잠든 아기들을 바라보면 세상 부러울 것 없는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아기가 무엇을 가지고 있습니까? 무엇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럴까요? 그렇지 않지요. 아기들은 가진 것이 없습니다. 자기 힘으로 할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아기들은 오히려 누군가의 돌봄을 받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왜 이렇게 평안할까요? 왜 그렇게 행복할까요? 아기들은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를 책임지는 어머니의 품 안에 있으면 그거 하나면 그들은 충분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라고 고백하지요. 그런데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어린 아기처럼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계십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영성이라고 하는 말을 많이 씁니다. 영성 강화, 영성 훈련 이런 말도 많이 씁니다. 영성이라고 하는 말은 사전적인 의미로 신령한 품성이나 성질을 말합니다. 무엇을 많이 하는 것, 그래서 내가 대단한 뭔가를 하는 것을 영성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목사라는 직임, 장로라는 직임, 권사라는 직임이 영성은 아닙니다. 진정한 영성은 내가 진정으로 거룩하시고 신령하신 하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지 아니하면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심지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말라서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사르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이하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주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가 무엇을 원하든지 간에 그대로 이룰 뿐만 아니라 열매를 많이 맺게 되고 그 많은 열매 때문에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사람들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부를 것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어떤 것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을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내가 과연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는지 아니면 세상에 속해 있는지 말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우리가 성경 공부하는 모든 것은 다 주님 안에 머물러 있기 위해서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에 보면 베레아 사람들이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들이며 그것을 확인하려고 날마다 성경을 연구하였다 그랬습니다. 신사적이라고 하는 말이 뭐냐? 열린 마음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베레아 사람들은 열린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간절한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가르치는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하려고 날마다 성경을 연구하였다 그랬습니다. 베레아 사람들이 왜 열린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성경을 연구했을까? 하나님의 품 안에 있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기 위해서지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 결핍이 사라집니다. 우리가 왜 불행합니까? 왜 행복하지 못합니까? 왜 싸웁니까? 왜 시기하고 왜 질투합니까? 내 자신이 결핍되었기 때문입니다. 뭔가 모자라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 우리의 결핍이 해결됩니다. 마음속의 근심과 걱정이 사라집니다. 시기와 질투가 사라집니다. 죄악의 욕심도 사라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안에 있으면 마귀는 떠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지 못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면 말하는 것, 고백하는 것이 달라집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이하에 무화과 나무에 과일이 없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을지라도 올리브 나무에 딸 것이 없고 밭에서 거두어 드릴 것이 없을지라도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주 안에서 즐거워하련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련다. 다윗은 인생의 가장 어두웠던, 정말 힘들고 죽을 만큼 어려웠던 그때에 그는 주님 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어라. 푸른 풀밭에 누워 놀게 하시고 물가로 이끌어 쉬게 하시니 지쳤던 이 몸에 생기가 넘친다. 사도 바울은 육체의 가시 같은 병을 갖고 있을 때 그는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 이하에 내가 받은 계시가 너무나 크고 놀라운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내가 너무 교만해질까 봐 내 몸에 가시 같은 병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내가 교만하지 않도록 나를 괴롭히는 사탄의 사자입니다. 나는 이 고통이 내게서 떠나가 해달라고 세 번이나 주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내 은혜가 네게 충분하다. 내 능력은 약한 데서 온전하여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나의 약한 것을 더욱 기쁜 마음으로 자랑하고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에게 머물러 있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으면 내가 어떤 처지, 어떤 형편에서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세상의 가치로 판단할 수 없는 고백입니다. 우리가 주님에게서 멀어지면 우리는 불행해집니다. 고통스러워집니다. 왜냐하면 자기 인생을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책임져야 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죄로 말미암아 주님에게서 멀어질 수 있다는 생각에 그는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눈물로 이렇게 기도합니다. 시편 오십일 편 구 절 이하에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안에 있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져야지 종교적인 지침으로 이루어져서는 안 됩니다. 바리새인들은 정말 그렇게 철저하게 율법대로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그들은 정말로 본받을 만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그들을 독사의 자식들, 회칠한 무덤이라고 책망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 안에 있는 관계가 깨어지고 종교적인 지침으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주님의 품 안에 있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아까 요한복음에 우리가 주 안에 있으면 우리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 했습니다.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모습으로 드러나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나도 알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도 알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아십니다. 마태복음 삼 장 팔 절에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그랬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 합당한 열매가 무엇일까? 합당한 열매라고 하는 것은 말로만 하지 말고 네가 진심으로 회개했다고 하는 것을 보여줄 만한 바른 행동을 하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다 열매를 맺습니다. 선을 이루는 사람은 선의 열매를, 악을 행하는 사람은 악의 열매를 맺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 이하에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에는 열매가 있습니다. 내가 한 모든 말, 내가 한 모든 행동에 열매가 있습니다. 기도하면 기도의 열매가 있습니다. 찬양하면 찬양의 열매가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미워했다면 미워한 것에 대한 열매가 열립니다. 성령의 사람은 성령의 열매를 맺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것을 금할 법이 없다 했습니다. 내가 방언을 하고 내가 사십 일 금식을 하고 내가 새벽 기도를 매일 하고 내가 예배 빠지지 않고 내가 직분이 뭐가 됐다고 그 사람이 성령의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맺어진 성령의 열매가 있느냐 없느냐로 그가 판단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사람도 거기에 나쁜 열매를 맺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이하에 보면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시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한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뿐만 아니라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열매를 맺느냐에 따라서 우린 필연코 하나님 앞에 섭니다. 그 누구도 예외는 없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나더러 주여 주여 한 자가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자라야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자가 어떤 사람입니까? 아버지의 뜻을 실천한 사람, 실행한 사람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죠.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이건 절대적인 진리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을 뭘로 확인할 수 있느냐? 그가 맺은 열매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이지요. 신앙의 연조, 교회의 직분, 세상 것을 자랑할 거 없습니다. 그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되고 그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지는 것입니다. 사람은 그 열매를 그를 알 수 있다 했습니다. 그가 예배드리는 모습, 기도하는 모습, 말하는 모습, 사람을 대하는 태도, 다른 이들을 섬기는 모습, 그래서 그 모든 것을 통해서 나타난 그의 열매로 그를 알 수 있는 것이죠.
우리의 영성은 내 어떤 것을 이루고 이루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십시오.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게 되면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내 삶을 이끌어갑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으면 우리의 기도의 대부분은 뭔가를 해달라고 하는 것이 주류를 이루게 됩니다. 이것도 해주시고 저것도 해주시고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하나님 안에 있으면 우리가 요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로 바뀌게 됩니다. 주여, 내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의 뜻을 실행한 사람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했을 때 내 힘으로 안 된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가 주님 안에 머물러 있고자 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성령의 도우심 없이는 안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린 더욱더 주님 앞으로 가고 더욱더 주님 앞에 엎드리고 더욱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게 되는 것이죠. 안디옥 교회 교인들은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이라고 불렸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을 닮아가지 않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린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아픔만 될 뿐입니다. 우리의 삶을 한 번쯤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으로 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으로 삼아서 하나님께 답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다윗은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님은 위대하셔서 놀라운 일을 하시니 주님만이 홀로 하나님이십니다. 주님, 주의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주의 진실함을 본받아서 살겠습니다. 내가 한 마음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내 마음을 다하여 주님께 감사드리며 영원토록 주님의 이름에 영광을 돌립니다. 이제 모든 성도들이 주님 안에 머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주 안에서 그분의 뜻을 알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내셔서 많은 좋은 열매를 맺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많은 열매를 맺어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람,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라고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